짠! <laughs> 안녕하세요. 유라예요. 트렌드 레코드 시즌3도 함께하게 되었어요. <laughs> 여러 가지 뷰티 아이템과 다양한 모습으로 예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쁘게 지켜봐주세요. 그리고 오늘은 첫 화이니까 예쁘게 입고 되게 예쁜 데를 갈 거예요. 기대하셔도 좋아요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짠! 오늘 되게 예쁜 곳을 갈 건데 그래도 봄이 찾아와서 좀 꽃이 있는 샤랄랄라한 원피스를 입고 나가려고 합니다. 좀 더 차분한 뭔가 저 약간 여행 갈 때 이런 거 자주 입는데 오늘은 이 아이로 입겠습니다. 짜잔! 오늘의 저의 픽입니다. 오늘 날씨가 좀 이 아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실제 꽃을 말려서 프린팅을 한 거래요. 너무 신기하죠? 되게 고급스럽고 좀 러블리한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요? 여기만 이것만 입으면 추우니까 여기에 살짝 자켓 같은 거 걸쳐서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. 되게 차분하고 여성여성한 뭔가 봄날 약간 벚꽃 데이트 하러 갈 때 입으면 딱일 것 같아요. 코디를 해볼까 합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짠! 짠! <laughs> 짜잔! 샤랄라. 굉장히 샤랄라죠? 봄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피스피스 원피스. 그리고 이게 정전기 방지를 위해서 고급스러운 소재를 사용해서 실크 느낌처럼 굉장히 부드러워요. 안감도 실크여서 촉감도 굉장히 좋습니다. 어때요? 봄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패션이죠? 하지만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이걸 살짝 걸치면 또 다른 느낌을 낼 수 있죠. 느낌이 또 확 다르죠? 만반의 준비를 끝냈습니다. 그러면 제가 가고 싶은 그 예쁜 그곳을 가보겠습니다. 짜잔!
제가 블로그에서 살짝 봤는데 너무너무 특이하고 예뻐서 실제로 꼭 한번 와보고 싶었던 곳이었습니다. 어떤 게 특이했는지 구경하시죠. 오, 짜잔! 와, 인형 다 너무 예쁘다. 여기 인형 전시되어 있어요, 이렇게. 근데 여기 진짜 예쁘다. 카페 메인 색상은 그린인가 봐요. 박물관처럼 분위기 너무 좋다. 저기 오드리 헵번이 타고 있는 오토바이도 있어요, 저쪽에 보면. 여기 이렇게 다 책이 있어요. 진짜 같이 생겼어. 안녕하세요. 주문 좀 하려고 하는데요. Seafood 올리브 오일 파스타 맵게 해주시고요. 라자냐 하나 주세요. 카페가 되게 사진 찍고 싶은 카페네. 뭔가 되게 고급지다. <laughs> 일단 밥을 먹을 준비를 좀 하고 이따 사진 찍고 가야지. 저 오토바이랑. 감사합니다. 되게 이런 파스타와 라자냐를 굉장히 오랜만에 먹어보는 것 같은데 그러면 한번 제가 <laughs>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맛있어. 와, 라자냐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 제가 안 그래도 라자냐 너무 먹고 싶었는데. <gasps> 라자냐가 되게 느끼하지도 않고 되게 깔끔하네. 아, 진짜 배고팠는데 행복해. 딱 세팅되어 있는 <laughs> 맛있는 음식 먹는 것 같아요. 같이 먹는 사람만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. 근데도 너무 맛있죠? 저는 이걸 먹고 찔리기 때문에, 왜냐면 지금 고칼로리를 제가 섭취를 했잖아요. 운동을 하러 갈 겁니다. 몇 입만 더 먹고 운동하러 이동하겠습니다. 샐러드와 손 한 대도 안 댄 거 봐요, 와중에. 진짜. <laughs> 소스도 안 부었어. 일단 운동하는 곳에서 만나요.